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혜주파티비의 민채윤.
혜원이 아빠입니다.
아, 제가 그동안 준비한 여러 컨텐츠 중에서 솔직히 이 순간을 가장 기다렸어요. 가고 싶더라고. 촬영하러 가고 싶더라고요.
아니, 자꾸 웃지 마. 너무 좋아하잖아.
아, 왜냐면 다들 있으신 기능이라서 약간 어, 조금 나는 어, 이제야 이 기능을 갖는다고 해서 뭐 어이없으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굉장히 필요했던 기능이었어요. 뭐냐? 사이드미러 락폴딩 기능이에요. <laughs> 락폴딩이 제가 안 됐어요. 오토가 안 되고 제가 수동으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예전 차들, 어, 요즘 모델이 아닌 차들은 그렇죠.
요즘 차들도 뭐 경차라든가 좀 저가형 차량들은 이제 락폴딩 기능이 없지만 옛날 차들은 이제 중형 차들도 없는 차들이 많았죠.
어, 그죠. 그래서 일일이 손으로 접어야 된다거나 오토 기능이 없기 때문에 제가 사이드미러를 접는 걸 버튼을 눌렀어야 됐거든요.
예.
그래서 항상 전 누르고 타고 내리고 이렇게 <laughs> 했었는데 오늘 저 드디어 락폴딩 기능을 가집니다.
예. 오늘 저희가 이 혜주파에서 이 락폴딩 릴레이를 차량에 직접 장착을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제 앞으로 엄청나게 편리해질 것 같은데 빨리 해주세요.
예, 이제 지금부터 같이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laughs> 네.
자, 락폴딩 릴레이는 두 가지 방식의 제품이 있어요. 하나는 배선 타입으로 해서 차량에 있는 배선을 다 잘라서 묶는 방식이 있고요.
음,
이렇게 커넥터 타입으로 jack by jack으로 나오는 제품이 있어요.
음,
오늘은 jack by jack 제품으로 해서 누구나 손쉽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한번 해보겠는데, 이 제품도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자동차 용품이 됐든 뭐가 됐든 케이씨 인증을 받는 제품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 혜주파 락폴딩 릴레이는 국가에서 인증한 케이씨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서 더욱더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하세요.
네. 오, 그러면 저 오늘 뭘로 장착해 주신다는 거예요?
혜주파 제품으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오예, 인증받은 거.
예, 자 그럼 지금부터 실제로 차량에서 우리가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자, 일단 먼저 이 도어 트림을 우리가 탈거를 해야 돼요. 자, 그럼 지금부터 도어 트림을 한번 탈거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럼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이걸 배워서 탈거를 한다고 하면 집에서 사용하실 때 도구가 뭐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사실 뭐 드라이버, 니퍼, 뭐 전기 테이프 요런 거 정도만 있으면 돼요.
네. 어.
자, 맨 먼저 예, 여기 A pillar 커버를 뜯어내고요.
아, 그거만 있으면 되는구나. 네.
자, 그 다음에 요 안쪽에 있는 볼트 두 개를 풀어야 돼요.
아, 아,
자, 볼트가 두 군데가 있어요. 이 두 군데 있는 볼트를 풀어야 돼요.
아.
이런 도구를 이용을 해서 볼트를
오,
풀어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랫부분도 하나가 더 있어요.
오. 아, 맨날 타고 다니면서 그거 몰랐어. 그런 게 있구나.
이렇게 그러니까 초보들은 저 뭐가 있는지 잘 모르시니까, 예.
하긴 제가 아, 그쵸.
자, 그 다음에 도어 트림 탈거를 하면 됩니다.
아, 이제 우와! 한 방에.
한 방에.
우와.
이거 막 두 번, 세 번 하시면 안 되고 한 번에 딱 탈거를 해주세요.
아래쪽을 잡고 당기면 되네.
예.
아.
그 다음에 이렇게 실내에 있는 안쪽에 있는 각종 커넥터들을 다 분해를 해요. 자, 그러면 도어 트림 탈거가 끝났습니다.
빼주고. 아.
자, 도어 트림을 다 분해를 하고 난 다음에 자, 이제 문짝을 열고 잠그는 그 배선을 찾아가지고 릴레이에 배선 연결을 해주면 돼요.
네. 아.
선을 두 개만 연결을 하면 문을 열 때, 잠글 때 나오는 신호에 맞춰 가지고 리모컨에다가, 아, 리모컨이 릴레이에다가 그 신호를 두 개를 연결을 하면 되거든요.
그 두 개의 선이라는 거는 뭐랑 뭐예요?
이 문을 잠그고 문을 열 때 나오는 신호예요. 그러면 그 신호가 릴레이에다가 거울을 펴라, 거울을 접어라 명령을 주는 거죠.
네.
지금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엔 이 회색하고 흰색하고 이 두 배선을 쓰거든요.
아.
요 두 배선이 얘 문을 잠그고 열고 잠그고 열고 이 신호선이에요.
아. 어, 제, 오.
예, 이게 차량별로 색깔들이 약간씩은 틀리니까 그건 참고하셔가지고 배선을 연결하시면 돼요.
괜찮아요? 아, 끊을 필요 없이 중간에다가 고리를 걸어서 연결하는 거구나.
예, 이렇게 선을 두 개를 따가지고 신호를 이렇게 콤몽해 주면 되죠.
아.
자, 그러면 저희가 작업이 기본적으로 끝났어요.
끝난 거예요? 우와, 연결하면 되는 거구나.
자, 예, 릴레이에다가 우리가 시험적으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문을 잠궈 볼게요.
헉! 대박 사건.
문을 열어 볼게요.
헉! 이 당연한 기능을 저는 오토로 <laughs> 못하고 있었거든요.
자, 이렇게 커넥터만 연결해서 이 문을 잠그고 여는 신호선 두 개만 딴 다음에 릴레이를 연결해주면 이렇게
오. 아, 예.
간단하게.
저 차 잠겼는지 안 잠겼는지 굳이 여러 번 확인하지 않아도 되고, 솔직히 파손의 우려도 이제 줄어드니까 락폴딩 기능을 저 드디어 가져갑니다.
예, 이게 거울이 안 접혀 있는 차량들은 문이 잠겨 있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도둑들이 문을 많이 따요.
음,
그것 때문에. 그리고 멀리서 내가 내 차를 문을 잠궜나 안 잠궜나 확인할 때 멀리서 봤을 때 어, 거울이 접혀 있어?
맞아.
어, 그럼 내가 문을 잠근 거네?
그치.
이렇게 간편하게 확인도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만 작업을 해주면 락폴딩 릴레이가 간단하게 작업이 끝납니다.
와, 끝났어요.
네, 이게 전선만 딸 수 있고 문짝만 뜯을 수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와, 쉽다.
자, 이제 락폴딩 릴레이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아, 예. 여러분들, 저 이제 드디어 오토로 락폴딩이 돼요. 너무 행복해요, 진짜. 감사해요, 혜원 아빠님. <laughs>
예, 잘 쓰세요.
네, 이제 저도 이제 락폴딩 기능을 가져갔는데요. 이렇게 된다면 사이드미러의 파손 위험도 적고요. 도난, 이게 안 잠긴 차인 줄 알고 딱 그렇게 어, 도난의 우려도 있었는데 확실히 감소하니까 어, 이런 좋은 기능을 저는 이제 가져갑니다. 저는 가장 행복했던 약간 유익한, 저에겐 너무 행복한 <laughs> 시간이었고요. 다음 편 저희가 더 재밌는 컨텐츠로 준비해 올게요.